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다음 세대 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인희 장로입니다. 어, 먼저 한 해 동안 우리 개명교회와 교회 학교를 지켜주셔서 이 수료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수료식에 앞서서 어, 교회학교 교육 목표 및 각 부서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일. 교육 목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 예배와 말씀으로 양육하고 거듭난 거룩한 예수 세대들이 이 세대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슴에 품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실력을 키우고 실천하여 세상에서 예수님의 지경을 넓히는 세대로 양육하는 것을 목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 교장 김도경 목사, 지도 목사 진민성 목사, 위원장 박인희 장로, 회계 황현주 권사, 아, 옛삭 영아부 영에서 삼 세 영아로서 교역자는 김정태 목사, 부장 박윤옥 집사 외 교사 십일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스물네 명, 평균 출석 인원 열여섯 명, 금년 수료생은 부서 통합으로 따로 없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삼 세에서 오 세를 통합하여 영유아 일 부, 이 부 두 번 예배를 드립니다. 예담 유아부 사에서 오 세 유아로서 교역자 정윤아 전도사, 부장 오수진 집사 외 교사 십칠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서른여덟 명, 평균 출석 인원 스물일곱 명, 금년 수료생은 열일곱 명입니다. 예꿈 유치부 육 세에서 칠 세 어린이로서 교역자 한여름 강도사, 부장 송미 집사외 교사 스물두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마흔여덟 명, 평균 출석 인원 서른여섯 명, 금년 수료생은 스물두 명입니다. 예랑 유년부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 삼 학년으로서 교역자 조성공 전도사, 부장 천현주 집사외 교사 스물다섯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예순 명이고 평균 출석 인원 쉰 명, 금년 수료생은 스무 명입니다. 옛땅 소무, 초등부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으로서 교역자 김정민 목사, 황현주 부장 외 교사 스물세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여든네 명, 평균 출석 인원이 쉰여덟 명, 금년 수료생은 서른두 명입니다. 비행 중등부 중학생으로서 교역자 진민성 목사, 부장 신평섭 집사 외 교사 스물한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여든다섯 명, 평균 출석 쉰아홉 명입니다. 금년 수료생은 마흔 명입니다. 하탐 고등부 고등학생으로서 교역자 천영진 목사, 부장 김신호 집사 외에 교사 십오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마흔다섯 명, 평균 출석 스물여덟 명, 금년 수료생은 열다섯 명입니다.
캡스 개명 영어 성경학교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육 학년 대상으로 교역자 한여름 강도사 부장 송은희 집사외 교사 아홉 명이 섬겼습니다. 학생 재적 서른두 명, 평균 출석 스물여덟 명, 금년 수료생은 해당이 없습니다. 아, 금년에 총 일곱 명의 교역자 백사십일 명, 부장 포함 교사가 재적 삼백팔십 명의 학생을 섬기게 되었으며 평균 출석 인원은 이백칠십일 명 중 금년 백오십칠 명이 수료하게 되었습니다. 영어 상-, 성경학교는 중복으로 제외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위원장, 부장, 교역자 소개 및 사임 인사가 있겠습니다. 그동안 유년부 부장으로 섬겨주셨던 천연주 집사, 중등부 부장으로 섬겨주셨던 신평서 집사, 고등부 부장으로 섬겨주셨던 김신호 집사님이 금년 말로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어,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 바랍니다. 그리고 교역자로서 영아부 김정태 목사, 유아부 정윤호 전도사가 사역지 이동으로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유치부 한여름 강도사, 유년부 조성공 전도사, 중등부 진민성 목사가 교회 내 부서 이동하였습니다. 아, 천연주 집사님, 신평섭 집사님, 김신호 집사님 나오셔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수년 동안, 어, 유년부, 중등부, 고등부 부장으로 섬겨주신 분들입니다. 수고하셨다는 뜻으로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렷 격려. 네, 들어가주세요. 다음은 이천이십 년도 위원장, 부장, 교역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위원장 전성갑 장로, 교역자 김보형 목사, 회계 황현주 권사, 영유아 일부 부장 박윤옥 집사, 교역자 서란숙 전도사, 영유아 이 부 부장 오수진 집사, 어, 교역자는 같습니다. 유치부 부장 송미 집사, 교역자 천영진 목사, 유년부 부장 송정숙 권사, 교역자 한여름 강도사, 초등부 부장 황현주 권사, 교역자 김정민 목사, 초등부, 어, 중등부 부장 박경수 집사, 교역자 조성공 전도사, 고등부 부장 박동석 집사, 교역자 김보형 목사.
앞으로 저희 개명교회 다음세대위원회 교회학교를 책임지실 분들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뜨겁게 박수 주셔서 앞으로 잘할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들어가 주십시오. 자, 이어서 어, 그동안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한 분, 한 번도 빠짐없이 출석하신 개근교사 어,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해주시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영아부 박금분, 최성훈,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상품권만 드리네요. 예, 아, 이 지금 시상에는 상장은 없고요. 예, 부상으로 전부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금분, 최성훈, 또 유아부의, 아, 죄송합니다. 지금 잠깐만 서 계십시오. 저기 제가 지금 이제 그 쭉 명단을 먼저 불러드리고 사실 대표, 대표로 박금분 권사님께서 나오시는 건데요. 어, 영아부 박금분, 최성훈, 유아부의 김하영, 송은희, 오수진, 장선옥, 최봉임, 유치부 강민숙, 김다운, 김초은, 박준영, 안순아, 유경호, 유년부 김정희, 박금자, 이영희, 정경숙, 장명순, 하혜정, 초등부 구사랑, 김순중, 기료원, 황현주, 중등부 김혜순, 김정옥, 박영선, 임선희, 임은경, 함은영, 고등부 강옥자, 김신호, 민선영, 박동석, 안수선, 임광원, 장선아, 영어성경학교 송은희, 송진흥, 이상 총 삼십팔 명 대표로 우리 박금분 권사님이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수료생 졸업 증서 및 부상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어, 영아부는 부서 통합으로 수료생이 없고요. 유아부도 마찬가지로, 어, 권윤재 외에 십칠 명인데, 어, 수료생은 없습니다. 유치부, 어, 대표자는 강하영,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강지원, 강하영, 김근영, 김민솔, 김서율, 김수환, 김주헌, 남하준, 명주원, 민세아, 박단우, 박시환, 박윤서, 백동윤, 신승주, 신채호, 이하윤, 임서윤, 장현서, 조선민, 차지민, 허유진, 이상 스물두 명의 대표 강하영 앞으로 나왔나요? 네, 수료증 있습니다. 제이천십구 일 호 성명 김하영, 위 사람은 본교회 유치부 모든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명교회 교장 김도경 담임목사 대독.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laughs> 다음은 유년부 기세연, 김서윤, 김여원, 김한결, 박가은, 박수연, 박예담, 서지윤, 유하정, 이건우, 이아린, 이예진, 이진우, 장소율, 장준우, 정은석, 조민서, 조영훈, 주호영, 차태민, 함주영 스물한 명. 대표 우리 서지윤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성명 서지윤, 이 사람은 본교의 어, 유년부 모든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와 같습니다. 초등부 강민주, 고하영, 어, 김소희, 김솔비, 민정환, 박건우, 박기빈, 박민준, 박연우, 박준영, 박초은, 백다민, 백승준, 서하은, 송시우, 오정협, 유시은, 유희경, 이강현, 이동하, 이시연, 이이주, 이준학, 이현진, 임민혁, 장석현, 장현우, 정수연, 정현서, 최민준, 최희정, 황요셉. 이상 서른두 명 대표 황요셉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위, 어, 성명 황요셉, 위 사람은 본교회 초등부 모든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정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와 같습니다. 차려. <laughs> 다음은 중등부 김지민, 김지후, 김초은, 김하영, 김혜진, 남시연, 문소은, 박신우, 박정재, 박준영, 박현수, 배세훈, 설지훈, 송명진, 신상현, 안수진, 양주하, 원혜성, 원유진, 윤지후, 이나윤, 이소은, 이예빈, 이용진, 이정윤, 이주원, 이준희, 이지원, 이현서, 임채진, 정유림, 정윤석, 정은서, 지원, 최다혜, 최예찬, 최진혁, 표효연, 하현민, 한동훈, 한윤서. 이상 사십일 명 대표 한동훈. 성명 한동훈. 위 사람은 본교회 중등부 모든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와 같습니다.
다음은 고등부 곽은영, 김민수, 김의진, 남영, 남윤수, 박준하, 박효리, 송준혁, 신예지, 양희원, 윤예서, 윤혜민, 이시우, 이주영, 최진영, 황아은 이상 열다섯 명 대표 송준혁. 성명 송준혁, 위 사람은 본교회의 고등부 모든 과정을 성실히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이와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졸업증서 수료증 수여를 다 마치고요. 이어서 졸업생 및 교사 대표 감사 및 격려의 글 낭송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먼저 감사의 글로 우리 고등부의 곽은영 학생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고등부에서 청년부로 올라가는 곽은영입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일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난다는 기대감과 잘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걱정을 함께 품고 고등부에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많은 선생님들과 김하연 전도사님의 딱, 따뜻한 소, 따뜻함 속에서 저의 걱정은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함께 고등부에 올라간 친구들과 친해지고 언니 오빠들과도 친하게 지내면서 저의 고등부 생활은 매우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고등학생으로서 수능과 입시를 준비하면서 피곤함과 몸 건강의 악화로 인해 지금은 잠시 하나님보다 공부에 집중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럴 때마다 교회 선생님들과 언니 오빠들, 목사님께서 조언을 해주시며 저의 학창 시절에 믿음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특히 저의 교회 담임 선생님이신 민성현 선생님께서는 매주 토요일에 전화를 해주시고 한 주간 어땠는지 고민거리는 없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저의 긴 고민거리들을 지루해하시는 기색 없이 진심을 다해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이에 많은 사랑과 응원을 느낄 수 있었고 저의 고삼 시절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민성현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고등부에서 수련회 때 재밌게 놀았던 기억들, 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단기 선교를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던 기억들, 찬양팀 싱어로서 봉사를 할, 했던 기억들, 그 밖에 고등부에서 겪은 일들 모두 제 고등학생 시절의 소중한 추억입니다. 이러한 추억을 쌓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과 이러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허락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졸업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 답하는 격려의 글로서 고등부 민선영 선생님 나오셔서 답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등부 교사 민선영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딸 은영아, 새내기의 활기찬 모습으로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삼 년이란 시간 속에서 배우고 자란 든든함으로 졸업을 하게 됨을 축하해. 올 한 해 처음으로 너와 만나 고삼이라는 하나의 큰 도전의 시기를 함께하며 하나님께 더욱 나아가고자 노력하였지. 지난해 선교를 다녀온 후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견한 모습도 보여주고 특히 고삼임에도 찬양팀의 싱어로 예배 일찍 나와 섬기며 찬양을 온맘 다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습은 후배들에게도 도전을 주기에 충분하였어. 또한 금요 기도회에도 참석하여 자신의 힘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좋은 본, 본을 보여주어 감사하네. 이제 더 넓은 세상에서 자신의 재능을 찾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아 축복의 통로가 되길 기도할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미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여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고등부 수료를 축하하면서 민선영 선생님이 감사합니다.
네, 가슴 뭉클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상으로서 이제 모든 순서를 마치게 됐는데요. 이제 우리 김도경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어, 기도해 주심으로써 다음 세대 교회학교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
참 이렇게 다음 세대가 있다라는 것은요, 굉장한 거죠. 어, 여러분, 교회라고 해서 다음 세대가 다 존재한다라고 우리들은 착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교회는 작년 부서가 한 이천 명 모여요. 매주일. 근데 여러분, 주일학교가 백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도 굉장히 많고, 한국 교회 굉장히 지금 뭐 다음 세대 중요하다, 세워야 된다, 그런 생각들은 굉장히 많고 세미나도 많고 노력도 하지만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 개명교회는 이렇게 영아 아이들부터 이렇게 고등부 아이들까지 이렇게 수십 명의 아이들이 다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수료했다라는 그 사실이 굉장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개명교회 지금까지 사십팔 년 동안 달려왔는데 여러분 앞으로의 사십팔 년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의 사십팔 년 후의 모습, 어, 저를 비롯해서 여기에 계신 분들이 대부분은 없을 거예요. 우리 교회 사십팔 년 뒤의 모습, 아마 다음 세대 아이들이 지켜야 될 텐데 그 아이들이 지금 남아있는 그 아이들이 또 중도에 빠지기도 하고 해서 굉장히 여러분 사십팔 년 뒤에는 한국교회 전체가 위기가 닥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개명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 여러분 이렇게 안주하지 마시고 또 시간 되실 때마다 항상 격려해 주시고 또 항상 다음 세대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다음 세대를 세울 것인가 노력하시고 고민하시고 좋은 의견들도 나눠주시고 항상 특별히 기도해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가 더욱더 활성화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또 수료를 하게 되는 귀한 학생들, 이제 청년부에 올라가고 또 고등부에 올라가고 중등부, 초등부 다 올라가게 될 텐데 한번 그런 생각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시작이다. 수료가 여러분 끝이 아니거든요. 우리 신앙은 여러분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여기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고 몸부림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